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. 말로 다 하지 못할 시간들이 당신을 여기까지 이끌었습니다. 기쁜 날도 있었고 슬픈 날도 있었고 말없이 견뎌낸 시간도 있었겠죠. 그 모든 시간은 당신을 다듬고 당신을 깊어지게 했습니다. 살아간다는 건 정답이 있는 일이 아닙니다. 오늘의 내가 어제와 다르고 내일의 나는 오늘보다 또 조금 달라질 테니까요. 그 흐름 속에 나를 너무 단단히 쥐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. 내가 만든 기준, 내가 만든 기대, 그 모든 것에서 잠시 손을 놓아도 괜찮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것은 지나간다. 그 어떤 것도 머물지 않는다. 고통도, 기쁨도, 불안도, 바람도 그저 흘러가는 것입니다. 그러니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. 붙잡으려 할수록 더 힘들어집니다. 놓는 것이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에 이르는 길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용기는 그저 존재하는 것을 허락하는 것입니다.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이든 그 상태 그대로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, 그것이 진짜 위로입니다. 삶은 언제나 고요를 향해 흘러갑니다. 요란한 소리 속에서도 결국 우리는 고요를 그리워합니다. 잠시 눈을 감고 숨을 크게 쉬어보세요. 그 호흡 하나에도 당신의 생이 담겨 있습니다. 그 호흡이 이어지는 한 당신은 계속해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. 모든 건 다 지나갑니다. 하지만 지나가기 전 우리는 그것을 충분히 느끼고 충분히 살아야 합니다. 당신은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. 실수가 있더라도 괜찮고 지친 날이 있더라도 괜찮습니다. 지금 이대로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충분합니다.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내일은 또 내일의 바람이 불겠죠. 그 바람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그저 내 중심을 가만히 지켜보세요. 결국 삶은 아무것도 이루지 않아도 살아내는 것만으로 충분한 여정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살아있고 존재하고 있으며 충분히 소중합니다. 그 사실 하나만으로 당신은 오늘도 잘 살아낸 사람입니다.